폭식으로 이겨냈던 스트레스. 기름진 음식과 밀가루 음식을 하루 다섯 끼를 먹는 일도 있다 보니 순식간에 살이 불어났다고 하는데,
이렇게 살이 찌니까 사람들 앞에 나타나기 싫고 사람 만나기 싫고 그 학부형들이나 그렇게 하면서 이제 다른 선생님을 대타로 쓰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서 학원이 어떻게 경영이 반토막이 났어요.
이대로 다이어트는 포기한 것일까?
음, 맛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아침을 그렇게 많이 안 먹기 때문에 아침은 조금 먹고 저녁은 보통 뭐 과일 하나 더 먹고 이래서 점심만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점심하고 간식을. 그리고 뭐 비빔밥이고 나물이고 뭐 하니까 그렇게 잘 많이 안 찔 것 같아가지고요.
커피향 가득한 카페의 온기가 아침의 피로를 달래준다. 이곳에서 무언가에 집중하는 한 여성. 마흔아홉 살 김명순 씨다. 반복해서 읽고 또 읽어도 오랜 시간 넘어갈 줄 모르는 책장.
지금 무슨 공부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공인중개사 공부를 하는데요. 이제 나이가 내일 모레 오십이 되다 보니까 너무 늦은 나이에 공부하는 것 같아서 어, 글자가 눈에 잘 안 들어와요. 그리고 공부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의욕만큼 공부가 되지 않자 집중력은 흩어지고 마음과는 달리 자꾸만 먹을 것을 찾게 되는 그녀. 결국 책보다 우선이 된 빵 한 접시를 다 비워버리고 말았다.
네, 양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요. 네. 배가 부른 거에다가 맞추는 게 아니라 음식 양을 끝까지 먹는 거. 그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숟-, 숟가락을 놓는 사람. 네, 그렇게 변한 것 같아요. 끝까지 먹는 식탐이. 네. 아, 다 먹었네. 공부를 많이 했나? 아, 뭐를 안 쓰다가 쓰니까 당이 막 땡기네. 다른 거 뭐 좀 먹어볼까? 어떡하지? 가볼까?
풀리지 않는 공부, 멈출 줄 모르는 식욕.
어, 단 거 땡기는데. 여기 사장님, 어, 딸기 요거트 하나랑요. 여기 초코 케이크도 하나 더 주세요. 네.
<laughs> 지금 방금 전에 음료랑 빵 드셨는데 또 드세요?
네, 제가 공부하다 보니까 당이 많이, 많이 이렇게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몸도 빨리 허기지고 그래서요. 네, 또, 또 먹고 싶어요. 네. 다 먹으면 어떡하지? 이거 다 먹으면 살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음. 아야, 몰라. 오늘만 먹자. 먹자. 아, 맛있어.
오늘만 먹기로 한 날이 쌓여 어느 날 비만이 됐다는 그녀.
제가 오십이에서 오십칠 킬로그램 정도를 유지했는데 어, 예전 대비 한 삼십 킬로그램가 더 찐 것 같아요. 그리고 안 빠져요. 잘 안 빠져요. 네. 움직이는 게 힘들다 보니까.
삼십 대까지만 해도 늘 적당하게 유지했던 체중. 음악적 재능이 남달라 피아노를 전공하기도 했는데 각종 연주회 활동으로 무대 경험도 많았던 그녀. 도대체 살이 찐 이유는 무엇일까?
오랜 시간 음악 학원을 경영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 뭐 유치부 아이들부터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입시생도 있었고요. 입시 때 보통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고요. 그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콩쿠르 나갈 때 아이들도 스트레스를 받았지만 저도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 거를 항상 음식으로 이겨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먹는 거를 습관이 되니까, 예, 이게 또 많이 먹는다는 생각 없이 폭식의 습관화가 계속됐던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폭식으로 이겨냈던 스트레스. 기름진 음식과 밀가루 음식을 하루 다섯 끼를 먹는 일도 있다 보니 순식간에 살이 불어났다고 하는데,
이렇게 살이 찌니까 사람들 앞에 나타나기 싫고 사람 만나기 싫고 그 학부형들이나 그렇게 하면서 이제 다른 선생님을 대타로 쓰기도 하고 그렇게 되면서 학원이 어떻게 경영이 반토막이 났어요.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학원을 인수인계를 하게 됐어요.
비만이 되고 완전히 바뀐 그녀의 삶. 집에서 보내는 시간은 늘어만 가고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려 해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다.
아, 언제 빠지냐? 언제 빠져? 언제 빠져? 정말. 아!
아, 어떡해.
그래도 운동을 좀 하시나 봐요.
아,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갑자기 살이 너무 많이 찌다 보니까 운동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여기저기 너무 아파요. 뭐 근육도 많이 땡기고. 그래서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아픈 데가 많고 살이 자꾸 접히고 그러니까 걱정이 되게 많이 돼요.
오 년간 급속도로 불어난 살. 특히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심각한 부위가 있는데
지금 어디가 제일 걱정?
네, 저기 복부 쪽하고 옆구리 살 이렇게 뭉치는 거예요. 이게 걱정이에요.
근데 지금 옷, 옷을 입고 있는 거 보면은 그렇게 안 쪄 보이시는데.
아, 여기 보여드리기 민망한데 <laughs> 이쪽으로 이렇게 뱃살이 이렇게.
와, 옷, 옷으로 가려가지고 하나도 안 그래 보였는데.
네, 그런 얘기는 많이 듣는데 이게 굉장히 고민이에요. 살이 잘 안 빠져요, 뱃살이. 네, 그래서 걱정이 많이 됩니다.
큰 옷에 감춰진 쓰라린 비밀, 뱃살. 현재 그녀의 허리둘레를 확인해보니 기준치에서 이십 센티미터를 훌쩍 넘긴 심각한 복부 비만인 것이 드러났다. 한때 구십일 킬로그램까지 불었던 체중은 각종 다이어트 시도에도 여전히 고도비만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단기간 십삼 킬로그램을 뺀 경험도 있다는 그녀.
빨리 살을 빼려고 한 이, 삼 일씩 굶어본 적도 있고요. 무조건 식단이 우선이다라고 생각해서 음식의 양을 한 삼분의 이로 줄여서 며칠은 아, 이대로만 가면 성공하겠다 싶었는데 어느 날 정신이 들고 보면은 폭식을 한 후에 제가 있어요. 시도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수백 번, 수십 번도 아니고 수백 번을 했는데 계속 실패를 하니까 성공할 수 없나라는 약간 굴레에 잡히는 것 같아요.
어렵게 살을 뺐지만 전보다 더 체중이 늘어 부작용도 많은 요요 현상. 이러한 요요 현상의 원인은 무엇일까?
요요 현상은 장내 미생물 집단, 그러니까 장내 박테리아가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전에 비만 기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연구팀은 쥐에게 고칼로리 먹이를 주거나 보통 먹이를 많이 먹게 해서 체중이 늘어나게 한 뒤에 다이어트를 시켜서 체중이 줄어들면 다시 예전처럼 먹이를 주는 것을 반복했습니다. 그러자 예전의 체중으로 돌아가거나 그 이상 체중이 늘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요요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실험을 여러 번 반복해도 동일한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운동했더니 배가 고프네. 비빔밥을 해 먹어야지.
지인이 시골에서 보내준 나물로 만든 반찬들. 나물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거란 생각에 한가득 담았다.
맛있겠다.
건강을 생각해 단백질도 챙기는 그녀. 그런데 어디선가 꺼낸 인스턴트 햄. 뱃살 때문에 고민했던 것도 잠시, 또다시 식욕을 이기지 못한 것인데. 자극적인 소스까지 더해 양껏 준비한 점심 한 끼. 이대로 다이어트는 포기한 것일까?
음, 맛있다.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아침을 그렇게 많이 안 먹기 때문에 아침은 조금 먹고 저녁은 보통 뭐 과일 하나 더 먹고 이래서 점심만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점심하고 간식을. 그리고 뭐 비빔밥이고 나물이고 뭐 하니까 그렇게 잘 많이 안 찔 것 같아가지고요. 네, 맛있게 먹으려고요. 네.
굶는 다이어트를 성공한 적도 있지만 부메랑처럼 다시 돌아왔던 체중.
음, 맛있어. 아우, 맛있다. 약 먹어야지.
그거는 무슨 약이에요?
이건 이제 역류성 식, 식도염 약인데요. 이제 폭식하고 야식이 좀 잦아지다 보니까 역류성 식도염이 계속 있어가지고요. 네, 요 약을 계속 먹고 있어요. 네. 먹고 나면 좀 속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극단적인 다이어트 후 폭식하는 일이 반복되면서 구석구석 병들어가는 그녀의 몸.
살이 찌면서 소화기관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요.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뭐 이렇게 역류성 식도염 같은 건 기본 계속 달고 있고요. 좀 과민하기도 하고. 아,
게다가 장 건강까지 무너졌는데
아, 배, 아우, 아, 아우, 아저씨 몇 번가. 아, 잠도 못 자고, 아, 배야. 하루 이틀도 아니고.
결국 그녀의 건강도 무너뜨린 비만. 잠시라도 다이어트 고민에서 벗어나고 싶은 그녀. 피아노 연주를 듣는 시간은 그녀만의 힐링 타임이다.
그런데 편안한 시간을 보내면서도 멈추지 않는 손과 입. 영상 속 주인공처럼 명순 씨도 드레스를 입고 피아노를 연주한 영상들이 있었지만 모조리 지워버렸다.
보통 이렇게 쉬시나 봐요.
보통 집에서는 거의 누워 있어요. 예, 뭐 우울하고 이럴 때는 뭐 클래식 음악 좀 많이 찾아서 듣는 편이고, 또 제가 이제 특별히 좋아하는 음악들도 있고 옛날에 연주했던 그런 기억들도 있고, 그래서 간식 먹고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음악을 듣고 이러면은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도 같고, 예, 회복도 좀 되는 것 같고.
비만이 되고 병든 건 몸뿐만이 아니다.
자존감이 거의 바닥이 났어요. 이제 길을 걸어갈 때 이 앞에 사람 봐라, 걷는 거 봐라. 근데 봐, 너도 살찌면 이렇게 걷게 돼. 이런 얘기를 뒤에서 하는 아이들 얘기도 듣고 그랬어요. 행복이 오다가 도망가는 것 같아요. 행복은 오고 싶은데 제 마음이 그 행복을 받을 준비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우울이 너무 깔려갖고 있으니까. 네.
자신도 모르게 무섭게 변해가는 몸과 깊어가는 마음의 상처. 이제는 신락 같은 희망마저도 희미해진 느낌. 그녀는 이대로 괜찮은 것일까? 더 이상 괴로워만 할 수 없어 병원을 찾은 명순 씨. 심각한 복부 비만으로 건강에는 문제가 없는지 혈압 측정과 체성분 검사 등 다양한 검진을 통해 그녀의 정확한 현재 상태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 체성분 검사라는 걸 한번 해봤어요.
네.
보통은 이제 저희가 오늘 키부터 먼저 재봤는데 백육십, 백육십이 점 팔 센티미터, 그리고 체중은 팔십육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돼요.
네. 네.
체질량 지수라고 하는 거는 체중을 키로 나눠서 비만도를 평가하는 건데, 그게 지금 비만도가 이십삼을 넘어가면서부터는 비만, 그리고 삼십이 넘어가면 고도 비만인데 슬프게도 지금 결과가 삼십이 점 칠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비만 중에서도 고도 비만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고, 어떻게 체중 빼시려고 노력은 해보셨나요?
네. 식단에서 밥을 좀 줄이려고 한 이틀 삼 일 이렇게 줄이면 저도 모르는 사이에 폭식을 해버려가지고 폭식한 후가 돼요.
네네. 네네.
그리고 몸무게는 한 일, 이 킬로그램가 빠졌다가 오히려 더 기존보다 한 사, 오 킬로그램가 더 찌는 경우가 있었고요.
음. 네네.
그렇게 계속 반복을 하다가 보니까 몸무게가 조금 더 늘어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또 과민성 대장 증후군도 있고 역류성 식도염도 계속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안 좋은 게 많으시네요.
네.
장 건강이 안 좋으면은 뭐 장내 미생물, 유익균하고 유해균이 보통 균형을 이루는데 이게 밸런스가 깨지면은 건강 상태가 나빠지거든요. 그러니까 비만하지 않도록 식단도 잘 챙겨 드셔야 되고 더해서 운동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이렇게 좀 슬픈 얘기지만은 살찐 채로 방치하시면은 아시겠지만 심뇌 혈관 질환도 생기실 수가 있고 최악의 상황에서는 암이라든지 나쁜 질환도 생기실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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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건강을 위해서라도 체중 감량이 시급한 상황.
어, 이거를 또 이렇게 검사받고 결과를 또 보고 나니까 걱정이 좀 많이 돼요. 좀 건강해지고 싶은데 비만이 쉽게 고쳐지지가 않아서, 그리고 앞으로 이제 결혼 계획도 있고 또 좀 건강한 노후를 맞이하고 싶은데 현실이 계속 안 따라주니까 사실 걱정이 많이 돼요. 이게 쉽게 고쳐지지가 않아서. 네.
평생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다이어트. 건강 걱정에도 줄이기 어려운 식사량. 그녀는 언제쯤 식욕을 이겨내고 고도 비만에서 벗어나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을까?